와, 육십오 도까지 올라간대 온도가. 자, 여러분들 준비 운동 좀 할게요. 좋습니다.
오케이.
자, 들어왔어요. 오, 개쩌네. 없어. 오늘 무슨 방송이야? 아, 오늘은 실패하면 나 얼어 죽거든요. 그래서 오늘 윽박이가 준비한 콘텐츠는 뭐냐면, 요즘 날씨에 입수하면 진짜 얼어 죽는 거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은 입수를 해요. 그냥 입수하면 존나게 춥습니다 여러분들. 그러기 때문에 춥지 않게 입수하는 방법을 제가 하나 구상을 해놓고 지금 준비를 시가가 싹 다 해줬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바로 한번 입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방법이 진짜 입수를 해도 되는 건가? 어, 내가 내 자신을 못 믿겠어요. 오늘 제가 테이프, 비닐, 마지막 이 세 번째는 뭘까요? 바로 전신으로 발열 옷을 준비했습니다. 전신 발열 옷. 이거를 입고 비닐을 두르고 테이프를 감싸고 제가 오늘 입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아, 솔직히 저 지금 불안해서 떨고 있습니다. 왜 하필 겨울에 입수? 그래서 이게 근데 겨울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 일단은 가자. 아, 일단 가자. 음. 자, 자, 개울에 도착했습니다. 와, 얼마나 추우면은 그냥 잎사구가 하나도 없냐 나무에. 아니, 날씨가 여러분 영하는 아니잖아. 영하는 아닌데 왜 이렇게 춥냐? 자, 오늘 준비한 재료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보시면요, 간단해요. 뭐가 간단하냐면 여기 이제 발열 옷, 하의, 상의, 그 다음에 고질라 테이프 두 개, 그 다음에 김장봉투. 이게 오늘의 준비물 끝이에요. 와우. 바로 들어갈게요. 윽박이 바로 이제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아, 나 죽겠네 진짜. 여러분들 지금 보여, 어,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 지금 빨간 부분이 이제 거기에 발열이 된다는 거야. 이거 잠수복이 아니라 그냥 요즘 같은 날씨에 그냥 이제 따뜻하게 입고 다니는 그런 옷이에요. 윽박이 죽기 십 분 전. 오. 아, 근데 윽박이가 옛날에 그 이십 대 초반에는 나시 벗고 이, 들어가고 그랬어. 아! 이거 왜 쫓기냐? 아니, 판매자님 이거 이렇게 하면 나 같은 사람 못 알아듣잖아요. 여러분, 그림에는 분명 전신으로 돼 있잖아 이렇게. 아, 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조끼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조끼잖아. 그냥 봐도 조끼다. 아, 그래? 어허, 아니 나 같은 사람은 잘 못 알아들어. 어, 근데 가벼워서 좋네요. 버튼이 또 여기 있어요 여기. 어, 나 바지도 이쁘게 나왔네. 어, 일단 입었고요 여러분들. 어, 역시 모델이 좋으니까 핏도 살아있죠.
와, 육십오 도까지 올라간대 온도가. 와, 육십오 도까지 올라가면 여러분 진짜 하나도 안 추운 거 알지? 아, 이 정도면은 물속에 들어가도 하나도 안 춥지.
야, 미친 새끼야!
아, 감전만 안 됐으면 좋겠네. 어허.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대신해 드립니다. 자, 형님들 위아래 모두 빨간불로 바꿔줬습니다. 따뜻한 느낌이 하나도 안 드는데? 이게 온도가 올라가면은 김장봉투를 몸에다 좀 감아줄게요. 감아주고 진짜 이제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우리가 테스트를 하는 거지. 그게 오늘 핵심 어, 포인트예요. 오케이, 팔 바로 뚫고. 어제 느낌이 쎄하다고? 나도 모르겠어. 자, 여러분들 지금 내 모습 어때? 솔직하게 얘기해. 괜찮아.
무슨 복장이 어디 양식장 하시는 분 같아요.
어, 일단은 윽박이는 삼 년 전에 핫팩을 온몸에 두르고 겨울철에 물속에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나처럼 멍청하게 옷에 물이 들어간다. 뒤에 보이죠? 그럼 졸라 춥습니다. 오늘은 옛날과 다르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전신 이 옷을 사왔고요. 이거를 입고 물속에서 오 분 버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복장으로 식당 가서 먹방하면 이백 개.
제가 인생을 광대로 살고 있기는 하지만, 예? 형님! 우스워 보이기는 싫어요. 저는 이러고 살아도 행복합니다, 형님. 예. 자, 여러분들 준비 운동 좀 할게요. 좋습니다. 자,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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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좋았다. 형들, 발바닥에 빵꾸 났어요. 형들, 다리에 테이핑 한 번만 할게. 이것만 하고 들어가자. 야, 그냥 하지 마라. 할 건데? 아, 나 발씨가 뒤질 것 같고요. 자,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오케이. 와, 근데 진짜 따뜻해요. 자, 이렇게 무릎 꿇었고요. 오, 성능 좋은데? 오, 하나도 안 추워.
좀만 더 담그라는데?
조금만 더 담그라고?
어.
오케이, 팔 담글게요, 여러분들. 오, 개쩌네.
일 분 지났어.
일 분 지났어. 오케이, 사 분 남았고요. 와, 개 따뜻하다, 진짜. 아, 온도가 지금 육십오 도까지는 솔직히 진짜 아니고요. 온도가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삼십오 도 정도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아! 씨, 아! 야! 하지마! 윽박이! 날씨가 추워도 몸살이지 않습니다!
청계당 연장?
별풍선 청계당 시간 연장하라고요? 야, 이 미친 새끼야!
이미 다 적었다니까?
여러분, 온천 온 것 같아요. 진짜 온천. 와, 성공?
성공.
성공! 와, 형들 진짜 따뜻해. 윽박이 오 분 버티기 싹 성공했고요. 평소랑 다르게 아 추워 아 추워 이런 거 안 했고, 자, 물 하나도 안 들어갔습니다. 와, 일단 옷을 한번 벗어보자. 자, 한번 뜯어볼게요. 그냥 가위를 잘라서 옷이 젖었는지 안 젖었는지만 보여드리면 되죠. 자, 여러분들, 어, 옷 안 젖었고요. 개쩔죠 지금. 어, 좋아. 어, 좋아. 이제 다 뜯어버릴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음, 많이 춥겠는데?
어, 추울 것 같다고? 아, 하나도 안 추운데? 여러분, 이게 바로 접니다.
아니, 옷 색깔이 원래 이거 아니야?
옷 색깔이 이거라고?
어. 머리 빼고 다 젖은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엄마가 락스를 잘못 빨아서 이렇게 된 거지. 어, 좋았어. 어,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제 그 해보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 오케이, 선 한번 빼볼게요, 형들.
또 쓰게.
저
그때 빼내고 말리자.
말리자고? 아, 물이 안 들어갔는데? 아, 이거 오늘 산 새 건데 내 십칠만 오천 원. 형들, 나 사실 존나 추워. 근데 맨날 실패해가지고 아, 욕먹을까봐 참았어.
아니, 아까 막 들어갔는데 기포가 생기더라고. <laughs>
일단 팬분들한테 웃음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저의 목적은 웃음을 드리고 싶었다는 거. 내가 형들 또 정신력이 좋잖아. 내가 군대를, 아, 내가 가짜 사나이 출신이잖아. 서, 서. 깍지껴 팔 풀지 마. 가짜 사나이 때는요 이거보다 훨씬 추웠고요. 그 다음에 이근 대위님이랑 입수할 때는 이거보다 훨씬 추웠습니다. 그땐 진짜 말이 안 됐어. 보이죠? 야! 야, 이거! 이렇게 듬직한 남자 김윽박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았다. 성공했냐고? 예, 성공했습니다. 어떻게 성공했냐면 콘텐츠는 실패했는데 악으로 깡으로. 좋았다. 야, 아, 야, 악으로 깡으로 십칠만 원을 버리다니. 야, 십칠만 원 버린 게 아니라 나는 사랑하는 팬들에게 웃음을 준 거다. 웃음. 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